하위.
하위.
야, 오랜만이다.
너네 둘이는 항상 붙어 다니더라.
맞네. 둘이 그래 붙어 다니면 싸우나?
우리? 뭐 가끔 싸우지.
뭐 때문에?
나 왔다.
아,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그럴 수도 있지.
먼저 시켜놨어.
아, 그래?
주문하신 커피 두 잔과 당근 케이크 나왔습니다.
야, 나 커피 안 마시잖아. 당근 케이크도 싫어하는데.
아, 그럼 내가 다 먹을게.
아, 사진 찍어야지. 야!
나 안 그랬다.
아, 그것뿐이잖아.
청춘은
바로 지금!
야, 근데 연인 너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? 야, 명준아, 네가 흑기사 한번 해줘라.
흑기사는 무슨 흑기사? 내가 더 알아서 잘 마신다.
아, 취하는데.
쫄?
뭐야?
야, 뭐 그런 거 가지고 싸우냐?
아니, 난 진짜로 서운했다고.
야, 나도 서운한 거 있거든. 니 뭐 하는데? 나한테 집중 안 하나?
쏠 자산관리 보고 있었지. 소비 유형도 분석해주고 청약 컨설팅, 절세 꿀팁까지 알려주거든. 이것만 보고 니한테 집중해줄게.
그래, 알겠다. 나도 폰이나 할란다. 어, 영화 나왔네. 니 이 영화 나랑 같이 보러 가자.
어, 나 그거 대근이랑 보러 가기로 했는데?
아니, 내가 먼저 이 영화 같이 보러 가자 했다, 얘가. 하, 그럼 건우랑 보러 갈란다.
알겠다. 니랑도 봐줄게.
아, 됐다.
아, 그래서 그때 같이 보러 갔잖아.
야, 그때 그러고 나서 기억 안 나?
야, 이제 보러 들어가자. 시작하겠는데?
아, 얘 왜 이렇게 안 오지?
은 누구? 우리 둘이 보는 거 아니었어?
내가 말했잖아. 대근이도 이거 보고 싶다 해가지고 불렀지.
아, 그래?
어, 안녕. 많이 기다렸지? 근데 너네 친구 맞나? 내가 볼 땐 아닌 것 같은데.
맞다니까.
맞다니까.
너 내가 대근이 불러서 서운했어?
아니 뭐, 나는 둘이서 보는 줄 알았지.
그럼 다음엔 둘이서만 볼래?
그럴까?